안녕하세요, 이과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부산 서비스센터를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동영상을 켰습니다. 저희 부산 서비스센터는 동아시아에서 가장 큰 규모의 서비스센터로 8월 1일 날 신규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서비스센터에서는 정비 공간 이외에도 신차 상담 및 시승이 가능하도록 별도의 스튜디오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서비스센터 입구로 들어오셔서 우측에 보시면은 저희 스튜디오 사무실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비를 맡기신 다음에 지루하게 기다리지 마시고 편하게 방문하셔서 시승도 하고 저희와 대화를 나누면서 시간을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차 상담 및 시승뿐만 아니라 차량을 운영하면서 궁금하셨던 부분들이나 불편한 부분들을 말씀해 주시면 현장에서 바로 답변도 가능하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동아시아 최대 규모의 지프 푸조 부산 서비스센터 영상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동아시아 최대 규모 부산 서비스센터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센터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보면은 넓은 주차장이 위치해 있어서 누구든지 편안하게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푸조 서비스센터 건물이 위치해 있고요. 1층에는 고객님들을 안내 도와드리기 위한 어드바이저 분들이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계단을 함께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을 올라오면은 고객님들의 차량을 정비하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고객님들께서 기다리시는 동안 드실 수 있도록 물과 커피, 음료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지 않나요? 편하게 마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한번 같이 가볼게요. 반대쪽에는 조금 더 넓은 공간인데 TV를 보면서 지루하지 않게 기다리실 수 있는 별도의 휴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푸조 차량들을 정비하는 곳인데 2층에 올라가자마자 보였던 그 곳입니다. 그리고 푸조 건물을 지나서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지프 서비스센터로 가는 길인데요.
동아시아 최대 규모의 서비스센터인 만큼 주차 자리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센터로 가는 길 왼쪽에는 저희 시승 스튜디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승 스튜디오 건물 안쪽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바로 여기는 차량들 도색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서비스센터 규모가 큰 만큼 많은 차량을 한 번에 정비할 수가 있어서 정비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바로 지프 서비스센터 건물인데 푸조 서비스센터 건물과 마찬가지로 1층에는 고객님들을 기다리고 있는 어드바이저 분들이 근무하는 곳입니다. 자, 그럼 같이 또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쪽에는 고객님께서 정비를 기다리시는 동안 편하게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각종 지프 굿즈들도 전시되어 있으니 편하게 구경도 하시고 원하시면 구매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각종 지프 캠페인이나 이벤트를 볼 수 있는 광고물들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에는 마찬가지로 고객님들께서 기다리시는 동안 커피나 음료, 물을 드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시승 가능한 차량들이 리스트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규모만 큰 서비스 센터가 아니라 최고의 서비스 품질과 고객 만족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는 저희 부산 푸조지프 통합서비스센터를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